얼만큼 하는 거야?
열무 한 단, 얼갈이 한 단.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. 이거 다 해가지고 해야 돼. 그래가지고 이것도 잘라가지고 이렇게. 속에 건 조그마네? 거죽은 큰 거 넣고 속에는 작은 거 넣어놨어.
속았네.
어.
끝.
살살 씻어야 돼?
음,
이렇게 1시간 절이고 한 30분쯤 한번 뒤집어주고.
음, 음,
이렇게 뒤집으면 좀 더 잘 절여져.
음. 이대로 30분 더.
이렇게 낭창낭창 해져지면 이게 그럼 절여진 거야.
음,
한 번만 씻어서 건져서 버무리면 돼.
음.
한 20분 정도?
20분 정도.
밥 수북히 한 숟가락?
음,
예전에 시골에서 보리밥 넣고 하니까 맛있었어.
음,
홍고추 10개, 마늘도 10쪽, 물 500ml 넣고 갈아줄 거야.
음.
<laughs> 양파 반 개? 갈아서 넣어도 되는데 갈아서 넣으면 김치가 좀 지저분한 것 같아서 엄마 쓸어서 넣는 거야. 감자를 넣으면 김치가 다 먹을 때까지 안 물러. 파 흰 부분으로 두 대만 어슷썰기. 한 거 넣어줘. 3분의 2스푼. 고춧가루 하나, 설탕 하나, 둘, 세 개. 새우젓 3스푼, 꽃게 액젓. 근데 액젓은 다른 거 넣어도 돼. 집에 있는 거. 3개. 양념은 이렇게만 해서 이제 거기다 넣어서 무치면 돼. 양념 해놓은 거 이렇게 부으면 돼. 열무김치는 그렇게 빨갛게 안 해도 돼. 응?
음,
이렇게 털어주면서 살살살 묻혀주면 돼.
음.
맛있겠지?
오, 나 먹어볼래.
얼갈이 먹어봐. 맛있어.
익혀서 먹는 거야? 내놔야 돼?
날씨에 따라서 하룻밤 정도 놔뒀다가 냉장고 넣어.
음, 음,
그래야 더 맛있어. 냉장고에서 익히면 맛이 없어.
음.
이거 너 가져갈 거야.
오, thank you. The end.